홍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족들과 함께 새콤달콤하고 매콤한 홍어에 무쳐서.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홍어 하면은 흑산동홍어가 유명하죠. 약간 이렇게 싸한 맛이 있으면서도 독특한 맛을 주는 그런 이제 회무침이어서 어, 요번 명절 때 한번 준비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홍어회 무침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홍어는 수산시장 가서 이제 미리 다 주문하시기도 하지만 그 인터넷을 통해서 주문을 하니까 요렇게 오더라고요. 오백 그램짜리인데 요렇게 다 썰어서 너무 신선하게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서 이제 연하고 좋은 부위를 요렇게 횟감으로 요렇게 좀 담습니다. 부드럽고 연한 걸로. 네. 그래서 요거는 그냥 초고추장이나 또 고추장에 또 쌈하고 같이 싸서 드시기도 하니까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요게 이제 한 사백 그램 정도 된다 그러면 그냥 하셔도 괜찮고요. 근데 홍어는 요런 물렁뼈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 물렁뼈 있는 부분을 칼로 요렇게 조금 다져주면 회로 드실 때 좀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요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요런 야들야들한 살 있는 부분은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요게 조금 너무 크다 그러면 한 번 정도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홍어가 이게 작은 홍어는 아니어서 중간에 이렇게 약간 오돌오돌한 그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게 물기도 없어요. 왜냐하면 그 키친타올 같은 데다가 딱 이렇게 해서 왔기 때문에 어, 우리 숙성한 회 같은 거 올 때 보면 딱 그렇게 키친타올에다 싸서 오잖아요. 그래서 물기도 필요 없고 이거 안 씻는 겁니다. 그 대신에 이제 식초를 세 스푼 정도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청주 세 스푼 넣어서 이거를 이렇게 조물조물 해서 한 사십 분에서 여유 있으면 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좀 절여 놓으시면은 요게 이제 포실포실해지잖아요. 그러면 홍어의 그런 잡내와 그리고 미끈미끈거리는 거 이런 것들이 다 좀 제거가 되니까 그 비린맛도 좀 제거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절여 놓습니다. 네. 홍어 절일 동안에 채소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우선 무를 썰을 텐데요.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네. 왜냐하면 이게 이제 너무 얇게 썰면은 좀 지저분해지니까 그래서 한 영 점 오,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해서 썰어 주시면 돼요. 무를. 그리고 여기에 양파가 들어갑니다. 굵직하게 썰어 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절일 거니까.
이제 물론 이거를 그냥 넣어서 버무리시는 분들도 있지만 홍어에 양념을 맛있게 했는데 물이 많이 나오면 양념이 좀 이렇게 씻겨지잖아요. 그래서 양파도 절일 거라서 좀 굵게 썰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오이 옆으로 반 자르셔서 씨가 좀 있으면은 이렇게 좀 제거하셔도 되고요. 또 뭐 그냥 쓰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네, 이렇게 해서 이거는 네, 이렇게 해서 이것도 좀 굵직하게 썰으세요. 이렇게 한 뭐 칠, 팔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네, 이렇게 해서 썰어서 채소는 같이 절일 거니까요. 지금 요 세 가지의 채소를 절일 텐데요. 식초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소금은 작은 걸로 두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채소 세 가지도 삼십 분 정도 절이셔야 물기를 꼭 짜면은 나중에 오이와 무와 이런 것들이 아작아작해야 이 홍어회가 더 맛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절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우선 배 껍질 벗기시고요. 씨 도려내신 다음에 이 배도 너무 가늘게 썰면 이렇게 버무릴 때 부셔져요. 너무 길게는 썰지 마시고요. 네. 이것도 좀 이렇게 큼직하게 썰어 주셔요. 이렇게 여기에 미나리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풋고추하고 홍고추를 좀 넣을 텐데요. 큰 거는 하나 정도 넣으셔도 되고 작은 거는 한 두 개 정도 넣으시면 됩니다. 홍고추는 있으시면 쓰시고요. 없으시면 안 쓰셔도 돼요. 홍고추. 씨가 들어가면 또 좀 지저분해서 그냥 이렇게 물에 조물조물해서 이렇게만 씻으면 씨가 좀 빠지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제 홍어회 무침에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 고춧가루는요, 한 세 스푼 정도 들어갑니다. 하나, 네, 네, 지금 세 스푼에 고춧가루 들어가고요. 고추장은 두 스푼 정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고추장, 네, 고추장 들어갔고요. 다진 마늘 두 큰술 들어갑니다. 다진 마늘 두 큰술, 다진 파도 두 큰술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 예전에 생강청 만들었죠. 생강청을 만들어 놓으신 분은 이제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요. 청 만들어 놓은 게 없으신 분들은 그냥 생강 조금 다져서 넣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원당을 두 스푼 정도 들어갑니다. 원당. 근데 이제 원당은 설탕보다 덜 달잖아요. 그래서 어, 지금 설탕으로 넣으실 때는 하나 반 정도만 넣으셔도 돼요. 기호이니까 뭐 신맛, 단맛 이런 거는 더 추가해서 본인들의 입맛에 맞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거는 이 배 식초예요. 지금 세 스푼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냥 식초로 하면 여섯 스푼 정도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회 무칠 때는 이 배 식초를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수분도 덜 나오고요. 이렇게 해서 양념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일단 채소부터 물기를 짜보겠습니다. 오이도 이렇게 휠 정도로 절여졌어요. 그리고 무도 굵어도 이렇게 휠 정도로 면보에다가, 요즘에는 또 이렇게 물기 짜는 도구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데다 짜셔도 좋고, 그래서 굳이 이 세 가지 채소는 따로따로 절이지 않아도 이렇게 같이 절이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거 짜실 때 힘 있는 식구가 있으면 좀 짜달라고 좀 부탁을 해요. 네, 힘껏. 저도 지금 팔 아프긴 하지만 꼭 짜야지 훨씬 더 아작거리고 맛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버무리는 양념 있는 데다가 그냥 넣으셔도 돼요. 어차피 버무릴 거니까. 네, 됐죠? 네. 그 다음에 제가 새 면보에 지금 보시면은 약간 포실포실해졌죠? 이거는 한 사십 분 좀 넘게 절였거든요. 그래서 양이 많으면은 한 1시간까지도 절이시면 더 좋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꼭 짜주세요. 그러니까 이 홍어도 저는 삭힌 거는 잘 못 먹는데요. 이거는 그냥 삭히지 않은 거잖아요. 이렇게 생거를 인터넷으로 다 주문할 수 있으니까 생걸로 드시면 기호에 따라서 삭힌 거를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거를 쓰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게 사백 그램도 한 끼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이더라고요. 네, 이렇게 해서 먼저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제가 고춧가루를 세 스푼 썼는데 고춧가루도 이제 매운 것도 있고 덜 매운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 고춧가루 양, 식초 양, 설탕 양은 이제 더 추가하시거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 버무린 다음에 배, 풋고추, 홍고추, 그 다음에 미나리 넣어서 무쳐서 드시면 참 맛있잖아요. 별미니까. 네. 이렇게 해서 간을 한번 보시면 그래도 이제 요 지금 부재료가 들어갔으니까 혹시 싱겁다 그러시면 소금을 넣으셔도 되고요. 국간장을 넣으셔도 저는 국간장을 작은 스푼으로 하나 정도만 넣겠습니다. 그리고 통깨를 한 스푼 정도 듬뿍, 바로 이렇게 잡수시는 것보다 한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버무려 놓으면 아무래도 물기를 꼭 짰어도 다시 또 이렇게 국물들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그 국물에 다시 또 이렇게 버무려 주면 훨씬 더 맛이 잘 이제 배이고 좋아요. 홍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족들과 함께 새콤달콤하고 매콤한 홍어에 무쳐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